전화는 클로징이 안 됩니다. 지금 그 클로징을 소장을 넣는 거예요. 네. 할 수 없이 그렇게 하시고, 이런 거 이제 낙찰 받았거든요. 지났네. 오랜만에. 아, 되게 먼 데예요. 어디요? 보세요. 가서 찍은 거예요. 이제 찍은 거예요. 보고 공장에서는 사용 불가, 높낮이가 절벽 수준이어서 혹시 뭐 그런 거예요. 앞에 우리 있으면 뒤에다가 낼까봐 뒤를 한번 봤더니 높낮이가 절벽 수준이어서 뒤편으로는 못 같아서 사용 불가하다. 많은 지대다. 그리고 이 회사 현재 운영 중인데 실제 외국인 같은 사람한테 물어보니까 여기 공장 맞다고 해가지고 불이 켜져 있고, 왜 내 사주를 타 공유자이기 때문에 한번 알아본 거예요. 지적돼 있는 외에 다른 없고 유일한 사용진이다. 지금 낙찰받은, 그리고 공유자 회사는 3개인데 하나, 이렇게 사실 때 공장이 있는 지역에 타 공유자인 물건을 사시는 게 좋아요. 있는 것보다는 거를 사시는 게 좋고, 공유는 아니지만 라든가 이런 쪽은 여기가 이제 사줄 가능성도 있어서 이렇게 적어 놓은 겁니다. 여기가 그래요. 멀어요. 보고 계신 분도 있었을 거예요. 몇 분 있었어요. 이렇게 이 도로입니다. 아직 잔금을 안 냈기 때문에 그 동영상으로 싹 찍어가지고 저한테 보내줘서 한 10분인가 보니까 여기가 동영상으로 보니까 훤하게 보이더라고. 근데 이 길이가 길어가지고 시간이 지나버렸어요. 물건들 여러분들이 좀 보세요. 그리고 근로자한테 이 회사 맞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지분경매 소송 협상 기술 실전 반강의. 매주 수요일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6개월 과정. 전략적 협상으로 성공적인 지분경매 소송 타개하기 최상의 결과 달성을 위한 비법 배우기 과정입니다. 교육 내용. 고수익 창출이 가능하지만 너무 특수한 분야라서 교육과정 비용이 너무 고가라 학습의 결정을 미루고 계셨던 분들을 위해 저자분께서 직접 교육하시는 실전반 1회 무료 청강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본 과정은 지분경매 사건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고 낙찰받은 후 협상 및 나 홀로 소송하여 수익을 창출해 내는 기술을 실전 사례를 통해 심도 있게 습득하는 실전 과정입니다. 지분경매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는 노하우, 공유물 분할 소송 및 부당이득금 반환 소송 노하우, 가압류 및 가처분 노하우, 소송 없이 해결하는 특급 협상 기술 나 홀로 소송할 수 있는 멘토링. 1.2 채권관리 노하우를 통한 엔틴 부실채권 솔루션, 실전 사례를 통한 고수익 창출 솔루션 등. 서울시 서초구 서초동 1642-3 진송빌딩 2호선 교대역 1번 출구, 3호선 교대역 13번 출구에서 220m. 지분경매의 파생상품 실전반 조홍서 오픈 채팅방 검색 안내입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지분경매 조홍서로 검색하시면 지분경매의 파생상품 실전반 조홍서방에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참여 코드는 1234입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15115 2468로도 문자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양한 지분경매의 파생상품과 소송과 협상 과정에 대한 실전 사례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